오늘은 수제 요구르트를 만들어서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과일이나 야채가 좀 짝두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수제 요구르트 만들어서 먹어볼까 합니다. 그럼 이제 우유를 어, 통째로 어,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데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인 요플레 만든 지 한 열두 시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묵처럼 잘 됐습니다. 자, 이제 요플레 사라다를 만들어서 먹어볼게요. 열두 시간 걸려서 만든 수제 요구르트와 냉장고에서 굴러다니는 과일과 야채 이런 거를 넣어서 요구르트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냉장고에 굴러다니는 과일과 야채를 이렇게 믹서해 가지고 플레인, 만든 플레인 요구르트로 샐러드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건자두를 가위로 자르고 있습니다. 예, 냉동실에 두었다가 먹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잘 먹을 수 있죠. 냉동실에다가 견과류를 오래 보관했는데 이렇게 안 먹으니까 이렇게 갈아서 샐러드 할 때 먹으면 아주 요긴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만든 플레인 요구르트를 이렇게 섞어서 비비겠습니다. 어, 먹음직스럽다. 플레인 요구르트로 샐러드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냉장고에서 굴러다니는 과일과 야채를 이용해서 한번 맛있게 만들어서 드세요.